를 테네브리아 하나 정도 있으면 좋아서 한번 볼게요. 어, 테네브리아가 없네요. 테네브리아로 갈게요. 테네브리아가 없어서. 크라운은 내가 잘 모르겠는데 테네브리아는 있으면 좋거든요.
새로운 만남이 그대의 힘이 되어주리라.
얘는 있으면 좋아서 좀 많이 쓰일 거예요, 나중에 가면은. 캐릭터 성능 자체가 좋아서. 여기 가겠습니다. 좋은 애로 가야지. 테네브리아 하나 먹었으면 좋겠다. 바로 가서 바로 먹을. 아, 이렇게 볼 시간이 없겠다. 근데 뒤에 상단 밀려있는 게 있어서. 근데 이렇게 뽑으면은 애매한데. 아, 크라우요? 어, 앞에서, 앞에서 잘 맞으면 좋은데. 어, 앞에서 잘 맞으면 좋아서. 어? 설마 테네브리아?
보고 싶은 것, 보고 싶지 않은 것 모두 보여드리죠.
뭐였습니까? 역시 나는 뽑기 잘한다니까. 바로 뽑았잖아, 이게. 이렇게. 어? 아니, 패스. 저 뽑았으면 패스. 이거, 이거 앞에 건 쓰레기라서. 뽑았으면 이제 이쪽으로 가지. 겁나 좋잖아, 이게. 미쳤죠, 그냥. 이제 여기로 가야지. 저 뽑았잖아. 이제 크라우, 크라우, 크라우 뽑으러 가야지. 테네 먹었으니까. 크, 좋다. 테네 먹어서 빠져야죠. 아, 진짜 제가 일반, 일반 뽑기는 진짜 제가 거의 망한 적이 없어요. 제가 월강은 망해본 적 있어요. 삼 연속으로 삼성 뽑은 적도 있어요, 월강은. 대리 뽑기를 해서 삼 연속으로 월강 삼성을 세 개 뽑은 적도 있거든요. 그래서 월강은 좀 반반인데, 진짜 일반 뽑기는 제가 진짜 자신 있습니다. 진짜. 월강은 제가 진짜, 월강은 좀 반반이에요. 잘 뽑을 때는 막 사성 두 개씩 먹는데, 못 뽑을 때는 영 개 먹거든요. 막 월강 캔도 뽑고 그러는데, 잘 될 때는 진짜 잘 뽑는데 못, 못 될 때도 있어서 월강은. 이거 아니겠습니까? 넓은 가슴. 죄송합니다. 남자 가슴 보기 싫을 텐데. 아, 그래도 다행히 털은 없습니다. 나 보여줄 순 없고. 아, 뭔 소리 하는 거야? 이거 미쳤네. 테네 먹어서 사성 조금씩만 좀 챙겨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. 사성을.
그렇지. 사성 조금씩만 챙겨 먹자. 할아버지 먹었다.
될 놈은 다 되는 법이니라. 이 천벌을 받을 놈들아.
아, 존나 많이 들은 것 같아, 이거. 될 놈은 다 될 봅니다. 그래서 맨날 이랬죠, 할아버지한테. 제 계정도 되게 좀 해주세요. 맨날 부탁했습니다. 될 놈은 다 될 법이야. 이 천벌 받을 놈아. 내 계정 좀. 할아버지. 음, 이렇게 뽑으면 더 마음이 편합니다. 더 강해질 각오 대한민국. 음, 저런 왜 나쁘지 않아. 이세리가 끼면 좋거든요. 근데 이거 뭐, 이거 뭐 그래도 뭐 실크나 그런 데 껴도 괜찮아서. 실크가 턴 빨리 와가지고. 단 키리스는 쓰레기. 좋은 거야. 이거지. 어? 이거 안 해줬어요? 아, 이거 안 해줬어? 뒤졌다. 이걸 안 해줬다고? 왜 안 했어, 이거? 아, 나 무조건 올릴 거야. 이거 무조건 올리세요. 나중에, 나중에 쫄자면 미칩니다. 무조건 올려야 돼. 제, 다, 하늘색 왜 썼어요? 그러지 말고. 진짜 쫄작 하잖아요? 이거 안 늘리면 한 두 바퀴 돌고 팔고, 세 바퀴 돌고 팔고 막 이럽니다. 올려야 돼. 뭐라, 뭐라, 어, 이렇게 막 나쁜 쪽으로 생각하지 마시고, 진짜 올려야 돼, 이거는. 필히 올려야 됩니다. 무조건 먼저 영웅 백오십 개, 장비 삼백 칸 늘려야 돼요. 그 다음 뽑기를 하셔야 됩니다. 하실 거면. 무조건 늘려야 됩니다. 저는 여기서 뽑기 하다가 익자 안 늘리고 있으면은 강제 늘려버려요. 진짜. 진짜 부족해. 아! 아! 육십 개밖에 없어. <laughs> 나 진짜. 아, 나 또 나눌걸. 아, 너 팔아야 되냐 이러면은 또 아까운데. 야, 키울, 키울 건 하나 먹이자. 아, 근데 이거 업그레이드 먹여야 되는데 이것도. 아, 펭귄 팔면 되겠다. 펭귄 팔아버려야지. 다행이다. 펭귄이 많네. 펭귄 어디지? 다, 다 집에 가.
펭귄 다 팔어. 삼성 펭귄 아니면 다 팔어. 아니, 이거 펭귄 파는 거 맞습니다, 이거. 펭귄 파는 거 맞아요. 어, 주인 어디 갔어, 이거. 버프 먹긴 해도 펭귄 파는 게 맞습니다. 내가 과금 많이 해서 쪼를 무한대로 살 거 아니면, 예, 펭귄은 쪼를 무한대로 살 거 아니면 내 돈이 넘치거나 그런 거 아니면 파세요. 어차피 돈 없어서 안 됩니다. 또 왜 이거 왜 했어, 이거 또. 아, 이거 뽑기 하고 좀 봐야겠구만. 어? 지금 파견 저 돈을 보냈다고 지금. 뽑기 끝나고 좀 봐야겠어.
만물의 도서관에 온 것을 환영하노라.
어? 저걸 했다고 지금. 한번 손 좀 봐야겠구만 이거. 빨리 하고. 돈 너무 화나구만 이거. 저걸 해버리다니 지금. 어? 당연 동전 지금 고대 동전을 존나 캐야 되는데 저런 쓰레기, 쓰레기 같은 돈을 캐고 있다니 지금. 응? 저거 한 번 잘 먹으면 한 판 이만 원씩 버는데 지금, 어? 지금 그걸 하면 되나 지금? 어? 이런 거, 내 이렇게 좋은 것도 먹어주는데 지금 계정 수수료 들어가야 지금. 어? 계정 수수료 들어가야 돼. 빨리 하자 빨리. 시간이 없어. 어? 기다리는 사람이 많아. 이미 나는 오성을 두 개나 먹었잖아. 사성도 겁나 먹고. 음. 빨리 가겠습니다. 먹을 만큼 많이 먹어서 여기서 좀 망해도 괜찮아요. 앞에서 잘 먹었기 때문에 충분히 괜찮습니다. 하나 정도 나오지 않, 그래도 사성 하나 정도 나오지 않겠니? 네, 맞아요. 제가 올캔 아마 이 시간대 뽑았어. 새벽에 세 시 전에. 두 시에서 세 시 사이에 뽑아준 게 기억나요. 괜찮아요. 앞에서 이미 잘 먹었어. 한번 수술을 갑니다. 뽑기까지 다 하고 월간캔, 월간캔이란다. 월간 뽑기까지 하고 수술까지 갑니다. 나 못 참겠어. 나 그거 돈 파견 보내는 거 나 정신 나갈 것 같아. 진짜 많이 뽑아드렸어요 진짜. 하... 야, 일로와. 안 쓰는 거 팔어. 삼성들. 어. 팔아. 안 쓰는 거. 쓰잘데기 없는 삼성들 다 일로와. 보자. 야, 등급인데 뭐야 이거. 이거 엄청 없었네 오성이. 하나 팔고. 다 하나 팔아. 팔아. 팔아.
아니다. 아, 각인 할까? 아, 나 씨. 야, 각인 하자. 아, 잠깐만. 아니야, 업적 깨라고 각인 해주자. 뒤졌어, 일로와. 업적 깨라고. 나중에 각인, 각인 업적 있거든요. 뽑기 같은 거 주거든요. 에스에스에스 찍어야 됩니다. 에스에스에스 찍으면은 뽑기 열여덟 개 줘요. <laughs> 오케이? 에스에스에스. 어, 정말 미래를 보고 투자하는 거지. 원래 이거 사성 올릴 때 해야 되는데 저는 좀 욕심이 있어서 막 다 사성 올렸거든요. 이런 애들. 막 아들라이랑 몽모랑시 다 사성이에요, 제 거는. 근데 그러면은 그만큼 쪼작이 더 늦어집니다. 제가 삼성에서 사성 올린 게 열, 열, 열 개 넘거든요. 그만큼 다 쫄작이라서. 근데 저는 좀 여러 가지를 보여주고 싶어요. 제가 비제이니까 좀 여러 가지 많은 걸 보여주고 하고, 하고 싶은데 개풀 씨에 육성도 하나밖에 없네. <laughs> 뭔 여러 가지야? 무슨 씨에 육성도 하나밖에 없네. 어. 유나 이벤트 하면 줘요. 근데 계속 줍니다. 그 계속 쌓여가. 내 첫 육성은 뭐였지? 저 첫 육성 캐롯이요. 아, 기억나. 제 첫 육성, 아니 에스에스에스 캐럿. 그 뭐냐, 빨간색 불여자. 저 캐럿이 에스에스에스. 그 빨간색 불여자 있는데? 망치는 여자애. 뭐요? <laughs> 내가 잘못했다고? 에스에스알은 몇 개 필요함? 삼성 기준으로 여덟 개인가? 삼성 기준으로 여덟 개인가 필요한데? 여덟 개 알고 있어요, 여덟
리카도님, 손님, 아, 아니, 방문자가 왔어.
개. 일곱 개요? 총, 총 여덟 개일걸요? 그러면 총 여덟 개. G, C, B, A, S, S, S. 어, 총 여덟 개네. 본인 포함하면 여덟 개요. 그러니까 일곱, 그러니까 일곱 개네요. 일곱 개. 네, 본인 포함하면. 갈까요? 월강 뽑기까지 쿨하게 가고. 뭐가 나올지 모르겠다.
어때요?
아, 나 근데 월뽑은 좀 자신이 없어요. 월뽑은 반반이라서. 진짜 개똥 아니면 좋은 겁니다.
새로운 인연을 소중히 여기거라.
월뽑은. 아, 오늘, 오늘 후라도 뽑았는데. 아, 오늘, 오늘 대리, 월간, 대리 뽑기 아니고 후라도랑 내가 못 뽑았지? 걔 뽑았는데. 걔, 뭐지? 그 여자 있잖아. 네 글자에. 이상한 여자애. 쓰레 같은 애. 아, 제발. 아, 못 보겠어.
제발 필립스나 각기명 제발. 어어 no.
절 찾으셨습니까?
아씨. 어, 나 얘 안 써봐서 모르는데. 아, 패시브가 쓰레기다. 맞아, 얘가 패시브가 쓰레기였어. 어. 얘가 패시브가 쓰레기야, 패시브가. 아니, 패시브가 쓰레기. 다 좋은데 패시브가 쓰레기야, 패시브가. 이게 한 턴밖에 안 돼가지고. 매 턴마다가 아니라 턴 한 번이라서 이게, 이것 때문에 쓰레기야, 알오엘이. 이거만 많이 했으면 좋은 캐릭인데. 이게 쓰레기에서 이거랑 이건 존나 좋거든요. 이거랑 이거는 이게 쓰레기야. 이거 좀 바꿔주면 괜찮을 텐데.